약 일주일 정도의 두 당사사 간의 전쟁 결과를 비교하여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러시아군이 중요 거점을 차지하여 우크라이나군의 방어선을 교란시키자 우크라이나군은 강력한 방어선 구축을 위해 많은 인력을 다시 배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며 이들 중에는 나토 장비를 갖춘 상당수의 외국 용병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으며, 반면 러시아군은 와그너 돌격대, 체첸 특수부대, 그리고 정규 러시아군으로 이루어진 연합군을 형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들은 전쟁에는 이골이 난 전투원이 아닌가 생각되네요. 반면 우크라이나군들은 경험 부족한 전투원들이 대다수를 이루고 소셜미디어에 상당수 전투원들의 전쟁 피로감을 나타내는 영상들이 퍼지고 있네요. 전쟁 전의 아름다운 마린카 시내 모습과 전쟁 후의 폐허로 변한 마린카 시내 모습을 비교하는 사진들입니다. 이렇게 망가진 마린카의 모습을 보면 우크라이나군의 바흐무트 방어 전략이 아주 잘못된 결과를 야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저렇게 강력한 방어선을 구축해본들 러시아군이 공격하지 않고 제가 영상 올리는 속도가 일취월장하여 심심하면 올리듯이 러시아군도 시내를 모니터링하다가 심심하면 건물 하나하나를 포격하면 멀지 않아 바흐무트도 이런 상태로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겠지요. 이번 영상은 어젯밤 러시아군이 발사한 자포리자 지역에 있는 훌랴폴레 지역에 떨어지는 소이탄 모습입니다. 밤하늘에 드리워지는 아름다움에 이어지는 고통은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겠지요.